예, 오늘은 진우 씨가 운영하는 second hand shop인 라비너스에 새로 들어온 옷들이랑 그리고 좀 소개해주고 싶은 옷들, 아우터 위주로 좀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꽤 많은 옷들이 새로 들어왔죠, 진우 씨?
네, 뭐 한 어제 업데이트한 것도 좀 있고 간단하게 들어온 거 뭐 입어볼 건 입어보고 좀 소개를 한 번씩 해드리겠습니다.
확실히 시즌이 시즌이다 보니까 이제 아우터 찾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날씨가 확 추워져가지고 오히려 지금은 애매한 두께의 옷은 조금 진짜 팔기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바잉도 최대한 조금 최종 아우터 위주로 하려고 하고 있고, 일단 얘는 미하라야스히로의 플리스 제품이고요. 두께가 되게 두껍게 나와서 최종 아우터로 입기 좋은 옷이에요.
그냥 보기에도 사이즈가 엄청 커 보이는데.
36 사이즈. 네, 핏 자체가 오버핏으로 나와서 미하라 특유의 이제 signature big zipper랑, 그리고 미하라가 한 2년 전부터 뭐 필라, 노스페이스 이런 거 로고를 조금 네, 패러디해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패러디해서. 지퍼 올리는 소리가 어마어마한데요? <laughs>
가는 39만 원이고요. 얘가 지금 미하라 공홈에 거의 똑같은 제품이 올라와 있는데 이거는 작년 거고 살짝 디테일을 바꿔서 이번 연도에 또 낸 거 같거든요. 그리고 미하라가 하나 더
MA1이네요. 그러니까 날다람쥐 같은. <laughs> 핏이 상당히 특이하네. 아, 이건 좀 쉽지 않은데요? 입기 전에는 몰랐는데 쉽지 않네.
예쁘지 않나요? 근데 보통 미하라 의류들이 다 특이하잖아요. 평범한 옷이 없어서.
이것도 오버사이즈로 나온 거죠?
네, 엄청 펑퍼짐하게 나왔어요. 날다람쥐 핏이죠.
안감은 그 라이너처럼 돼, 군용 라이너처럼 돼 있네요.
네, 그래서 이게 안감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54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보통 미하라를 이제 거의 우리나라에서는 신발로만 다들 알고 계시죠. 엄청 유명하잖아요. 의류도 이제 신발 때문에 조금씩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더라고요. 미하라도 의류가 예쁜 게 워낙에 많으니까 그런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요즘 좀 저도 관심 있게 가져오려고 하고 있어요. 또 이번에 갈류 MA1이 두 개가 들어왔었는데 카키색은 온라인 업데이트 하기 전에 오프라인에서 먼저 판매가 됐고 지금 검정색이 남아있어요. 20AW 제품인데
아, 옆선이 이렇게 트여 있네요.
지퍼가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요. 이걸 잠그면은 그냥 딱 기본 MA1인데 이거를 지퍼 열면은 약간 밑에가 퍼지면서 핏이, 열면은 핏이 진짜 이뻐져. 그리고 뭐 이런 탄피, 약간 고증을 그래도 많이 가져가려는 3사이즈고 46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고증 살린.
컬러 비콘 제품이고요. 제가 요즘에 조금 의식적으로 솔로이스트 언더커버 옷을 최대한 조금씩 줄여가고 있긴 해요.
그럼 어떤 생각 때문에 그런 걸까요?
판매성?
아, 혹시 컬러나 저런 미하라야스히로 찾는 분들이 요즘 많이 계세요?
네, 많은 것 같아요. 컬러나 미하라도 그렇고 아니면 준야? 갈류도 그렇고 약간 공통점이 사이즈가 다 되게 좀 큼직큼직한 거?
이것도 컬러라는 브랜드의 특징인 소재의 믹스가 굉장히 잘 드러나 있는 제품이고, 모헤어랑 모자는 나일론으로 되어 있고.
잠그는 게 이걸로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잠그는 것도 되게 특이하게 되어 있네.
여기로 잠그면은 이제 조금 더 핏하고 이제 바람이 조금씩 덜 들어와서 더 따뜻할 것 같고요.
어떻게 잠그느냐에 따라서 핏이 조절 가능한 거죠?
네, 그렇죠. 여유롭게 나와서 안에 되게 많이 껴입을 수 있고, 사이즈는 이 사이즈고요.
이 사이즈.
가격은 50만 원에 판매하고. 얘는 언더커버 19AW 시계태엽 오렌지 코트.
이것도 상당히 오버사이즈로 나온 것 같은데?
그냥 이게 이 사이즈인데 엄청 크게 나와서 기장 때문에 3사이즈 이상은 키가 많이 크지 않으시면 좀 입기 힘들어요.
웨이스트 이렇게 조일 수 있는 끈도 달려있고, 핏이 상당히 이쁩니다.
프린트가 가격은 46만 원.
최종 아우터인데 60, 70 이렇게 하지 않고 그 이하의 가격대가 다 형성되어 있는 것 같네요.
제가 마진율이 정말 없습니다.
특히나 비싼 거일수록. 컬러가 이런 걸 되게 잘하잖아요. 이렇게 카라 부분에 소재 같은 거 다양하게 써가지고 보여주는 컬러만의 시그니처 디자인인 것 같고.
컬러 최신 옷들에 비해서 조금 사이즈로 나온 제품인데
기장이 무릎 위로 떨어지네요.
안감은 또 배색이 되어 있고 착용감이 되게 편해요. 얘는 신축성이 있어가지고.
컬러라는 브랜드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해요, 지훈 씨?
옷들 디테일을 보면은 확실히 과한 옷이거든요. 거의 전체적으로. 근데 컬러를 입은 사람들이 과하다고 느껴본 적이 없어요. 아예 막 다른 원단을 붙여버리고 다른 옷을 붙여버리고 하는데 별로 안 튀는?
그 과한 게 아니라 되게 적절하게 밸런스를 맞춰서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네. 조화로워가지고.
옷에 딥하지 않은 분들이 봐도 예쁘다라고 느낄 만한 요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옷에.
그쵸. 그냥 봐도 이쁜 옷들. 3 사이즈고 67만원. 얘는 패딩 베스트.
이게 활용도가 되게 높잖아요, 패딩 베스트가.
그쵸. 어떻게 보면은
멋내기도 좋고 레이어드하기도 좋고.
활용도가 높죠, 베스트. 또 안에 뭘 입느냐에 따라서 완전 달라지니까.
지금 코디에 찰떡인 것 같은데요. 이것도 검은색 버전이 있죠, 이 베스트도.
색깔이 좀 많이 여러 개죠. 뭐 검정색, 검정색도 있고 검정색, 흰색도 있고.
개인적으로 이 색 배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이 사이즈 40만 원에 판매 중. 얘는 같은 시즌 이제 varsity 자켓인데
핏이 상당히 이쁩니다.
둘 다 룩북에 나왔던 옷이라서.
색상도 똑같이 나왔죠?
네, 저 패딩 베스트도 아마 저 모델로 기억하는데
맞아요. 등 뒤에 이 사이코 자수가 굉장히 특징이 되는.
언제까지 사이코를 우려먹을 수 있을지. <laughs> 처음에 80만 원이었다가 지금 10만 원 세일해서 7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사스쿼치 패브릭스
약간 몬스터 파카 같기도 하고
엄청 크게 나와서
거의 포대기 같네요.
진짜 따뜻할 것 같아요. 37만 원이고요. 이게 S 사이즈예요.
근데 이런 거 입고 지하철 타면서 민폐 소리를 듣기 십상인 <laughs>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아우터이기 때문에.
룩북에서 약간 스님처럼 하고 나와서 입었거든요.
승려복처럼.
네, 약간 그런 컨셉이었던 걸로 같은데.
그러니까 확실히 오리엔탈적인 그런 무드를 계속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런 쪽으로 좀 특화된 브랜드인 것 같고.
그게 원래 너무 셌었는데
최근엔 좀 genderless 같은 거 많이 하지 않아요? 사스카치가?
잘하고 있는지는 오래됐으니까 되게 그런 원래 오리엔탈적인 그런 요소나 아니면 일본 전통 그런 요소 같은 거랑 조금 트렌디한 거를 잘 섞는 그런 브랜드예요.
토가 이제 비릴리스 라인 <clears throat> 프리스.
토가베리스가 남성 라인이죠?
네, 남성 라인.
토가의 남성 라인. 이것도 토가에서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의 아우터네요.
보통 이제 흔히 생각하는 토가의 모습은 아니긴 하죠. 되게 기본적인 옷이라서. 근데 저는 토가를 사실 웨스턴 브랜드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그나마 이 지퍼 같은 거에서는 조금 느낄 수 있긴 한데,
그냥 요런 브랜드죠 이제. 되게 누구나 입기 좋은 옷에다가 이런 한 방울 한 방울씩.
자기만의 아이덴티티를 한 방울씩 넣는. 사실 웨스턴 브랜드라고 하기에도 좀 모호한 것 같아요. <laughs> 지금 토가를 보면은.
그쵸. <laughs> 약간 그냥 깔짝깔짝 웨스턴의 요소를 조금 조금씩 이제 재밌게 넣는?
이것도 살짝 오버사이즈로 나온 것 같네요.
좀 널널하게 나왔어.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게 절개할 수 있는 디테일이 들어가 있네요. 이거의 용도는 뭘까요?
멋. <laughs> 멋이죠, 멋. 44 사이즈 37만원.
사이즈면 제일 최소 사이즈일 텐데 뭐 이것도 상당히 오버사이즈로 나온 제품인 것 같고, 오버사이즈로 나오는 제품일수록 최소 사이즈나 작은 사이즈가 더 뭔가 마켓에서 가격이 높고 잘 팔리는 경향이 있지 않나요?
그쵸, 수요가 높죠. 오버사이즈 제품들. 얘는 올드팍 제품이고요. 빈티지 반다나로 리메이크를 다 해서 MA1 형식으로 나온 자켓이고요.
이것도 개체가 다 다르지 않나요, 제품마다?
그쵸, 똑같은 게 아예 없죠.
이거는 근데 개체가 상당히 이쁜 것 같습니다. 조화롭고.
저는 이 누런 부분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곳곳에 이 누란색을 좀 썼어요. 반다나 자체가 완전 누런색 반다나를 썼나 봐요.
그러니까 오염 그런 게 아니라 애초에 개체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올드파크 아우터 중에서 이 정도 제품이면은 되게 웨어러블한 <laughs> 제품에 속하지 않나요?
그쵸. 형태 자체가 정상적인 옷이잖아요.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고요. 안 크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정 사이즈. 32만 원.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인 것 같고.
이 제품은 18AW 이제 런웨이에 나왔던 제품이고요. 저희가 좀 입에 닳도록 얘기하고 있는 축융 원단으로 만든 블루종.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원단의 특징이 뭐죠?
특징은 일단 울을 엄청나게 가공을 해서 막 주름이 지게 이제, 네.
puckering이 생기는.
근데 얘는 이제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에요. 이렇게 주름을 보시면은
심한 제품들 보면은 막 지퍼가 구불구불하게 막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아니, 진짜 징그럽게 떨어지는 것도 있잖아요. <laughs> 런웨이에서는 여기다 그때 시즌에 세이프티 핀을 꽂고 했던 것 같은데, 이 카라랑 이제 팔 부분에 체크로.
연출했었죠.
근데 여기가 상태가 조금 데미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요소들이 또 가격에 좀 반영이 되죠.
아, 많이 되죠. 안 팔리면 뭐 제가 입으면 되니까요.
모든 제품에 대해서 그런 마인드를 <laughs> 좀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3 사이즈고요. 27만 원에 판매.
사이즈감은 한 105에서 110 정도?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05 정도? 얘네도 좀 크게 나온 편이라서. 얘는 솔로이스트 21 SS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21SS 뭐죠? 점점점.
롱 셔츠?
<laughs>
목걸이까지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새 상품.
특징이 뭐가 있죠?
특징 투성인 옷이라서 <laughs> 그냥 이 전체가 다 특징인 것 같아요.
어디부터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죠. <laughs>
정말 하나하나 디테일이. 이게 진짜 예쁘거든요. 사이즈 태그을 다 박아놨어요. 아, 그리고 이게 여기가 막혀 있어요.
처음에 당황했죠, 이거. 처음에 <laughs> 단추하면서 당황했죠. 셔츠를 후드처럼 입는 모습입니다. <laughs> 아, 근데 생각보다 이쁜데요?
아, 진짜 예뻐요, 근데. 정말 입고 싶어요, 저.
팔 뺄 수 있나요, 여기?
아, 당연하죠. 굉장히 실용성이 있는. <laughs>
제가 봤을 때 토네이도가 훑고 간 <laughs> 도시에 혼자 남아서 구조를 기다리는 약간 그런 사람 같거든요. 아무튼 미야시타만의 어떤 독창성이나 그런 디자인이 드러나 있는 멋있는 옷인 것 같습니다.
얘는 55만 원이고 50 사이즈. 얘는 언더커버 22 AW 시즌 셋업이고요. 지퍼 자켓?
투성인데요? 지퍼 투성이?
지퍼 자켓, 지퍼 바지. <laughs> 바지가 되게 스키니하거든요. 1사이즈긴 한데 상의가 지금 42만 원이고요. 바지는 아직 미정이에요. 저 지금 처음 입어보는데 네, 입고 싶어지는데요.
셋업으로? 아, 이거는 업로드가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바지는.
딱 제 사이즈라서.
<laughs> 네, 지금까지 라비너스의 옷들을 선별해서 좀 보여드렸는데요. 라비너스를 찾아주시는 분들과 또 앞으로 찾아주실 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제가 일단 가게를 상주에 있지는 않아가지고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뭐 물어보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은 인스타 DM 주시면은 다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릴 거고, 사이즈가 좀 작아서 자기가 입을 옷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최대한 많이 큰 사이즈들도 가져오려고 지금 하고 있으니까 미하 매장 많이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